나는 그냥 판매만 목적성을 가지고 팝업을 한다. 일단 백 퍼센트 실패를 할 거라고 봅니다. 서사가 없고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 없이 단순 판매 목적만을 가지고 하는 팝업은 저는 실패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트스팟에서 팝업 스토어와 온오프라인 프로모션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십오 년차 기획자 앤디라고 합니다. 아이피와 캐릭터 관련된 팝업들을 다수 진행을 했었는데 단일 브랜드로 약 이 주 정도 팝업을 진행을 해서 한 십오억 매출까지도 만들어 본 경험이 있습니다. IP 브랜드가 팝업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일단 그 주력 소비층과 잠재적 고객 유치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엠지부터 키덜트인 사공오공까지도 확장을 해서 타겟팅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IP 브랜드들이 필수적으로 팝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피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일단 스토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나는 그냥 판매만 목적성을 가지고 팝업을 한다 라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실패를 할 거라고 봅니다. 캐릭터는 말 그대로 캐릭터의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성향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팬들도 저희가 이해할 수 없는 거고 그 팬들을 유입시키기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만 하고 끝낼 게 아니잖아요. 이 차, 삼 차 팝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팬들에게 팬 서비스를 하려고 한다면 무조건 스토리를 이해하고 이 기획이 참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팝업 스토어가 처음인 IP 브랜드들이 놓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명확한 목표 설정에 대한 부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판매인지 그리고 인지도 강화인지 뭐 신규 팬 유치인지 목적성에 따라서 접근 방식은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홍보 및 마케팅 활동의 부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정된 기간 동안에 진행되는 짧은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서 어떤 팝업을 진행을 하고 어떤 이벤트를 하는지 명확한 정보 전달이 빠르게 돼야지만 사람들이 저희를 찾아줄 수 있고 유입이 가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토리가 방대한 IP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 스토리를 소구할 스토리 라인 짜는 게 굉장히 힘들 건데요. 일단 방대한 이야기를 다 담으려고 하기보다는 캐릭터의 핵심 메시지나 테마 중심으로 고민을 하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월의 시즌 이슈를 필수적으로 체크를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예를 들어 십이월 달 크리스마스라고 하면은 그 캐릭터와 크리스마스라는 테마를 접목을 해서 새로운 스토리 라인을 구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팝업을 준비를 할 때 체크리스트를 꼭 만들고 진행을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공간 설정 및 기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목표 및 전략 설정, 그리고 이에 따른 매출 등을 미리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재고와 물류 관리. 원활한 판매가 되기 위해서는 물류와 직접적인 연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필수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음, 이게 되게 좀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매장 위치나 규모 그리고 기간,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냐, 마케팅 활동을 어, 같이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금액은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어떠한 금액대로 저희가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지만 어, 대부분 소규모 같은 경우에는 삼천에서 오천 사이, 그리고 대규모 팝업 같은 경우에는 일억 이상 정도 버젯이 투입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팝업을 했을 때 콜라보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어, 콜라보를 했을 때 브랜드가 누릴 수 있는 이제 이점으로는 시너지 효과, 확장된 타깃층을 확보할 수 있고 새로운 콘텐츠로서 이미지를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유사한 타깃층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상호 보완성 있는 브랜드들끼리의 콜라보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서로가 가지고 있는 강점과 약점이 각자 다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시너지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보완성 있는 그런 브랜드들끼리 콜라보를 하는 게 가장 큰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같은 방향을 봐야지 더 큰 시너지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희소성일 것 같아요. 희소성 있는 아이템을 기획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속 방문 유도할 수 있는 collectible한 아이템을 기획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팬과의 감성적 연결이 될 수 있는지도 고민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아이템이 얼마나 독특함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실용적으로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팬들의 입장에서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팁을 드리면 굿즈 내에 임팩 같은 구조로 추가적인 리워드를 제공함으로써 궁금증을 유발을 하고 재미 요소를 보여주는 것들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팬층이 하나의 지역에만 몰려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국 단위로 돌아다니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브랜드 차원에서도 여러 지역의 고객들을 만나는 것이 좋을 거고요. 특히나 오월이나 구월 같이 그런 아웃도어 활성화 시즌에는 관광지 등에서도 다양한 플레이를 하는 것을 전 추천드립니다. 최근에 전주에서 팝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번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온라인으로 먼저 장소 서칭을 하고 현장 답사를 하는 형태로 공간 섭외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이점은 저희가 그동안 진행했던 유통이나 리테일 몰에서 진행하지 않고 한옥마을이라는 관광지에서 저희가 최초로 팝업을 진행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캐릭터의 성향과 스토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캐릭터의 핵심 가치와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거나 어울리지 않는 팝업이 열릴 경우 오히려 더 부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팝업에 투입되는 비용 대비 얻을 수 있는 수익이나 효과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케팅 효과와 수익 균형을 맞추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요. 이제 단순 판매 목적을 가지고 오픈하는 세일즈 수단의 팝업보다는 소비자들 입장에서 같이 생각하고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기획하고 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성공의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팝업도 하나의 트렌드거든요. 그래서 팝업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건 맞고요. 이제는 각각의 팝업이 아니라 팝업을 하나의 공간으로 묶어서 진행되는 형태로 아마 변형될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로 지금 성수의 엘씨디씨 성수 같은 경우, 그리고 펍지 성수 같은 경우에가 대형 공간 안에 브랜드들을 입점을 시키고 그 브랜드들이 다 같이 gathering 되면서 팝업을 진행하는 형태의 구조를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공원이나 테마파크, 그리고 캠핑장 등에서의 캐릭터 팝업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팝업 스토어는 더 이상 팝업 스토어가 아니라 팝업 타운으로서 좀 더 대규모 형태의 팝업으로 변화될 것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팝업의 변화에 맞춰서 저는 지속적으로 대규모 공간을 지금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 이러한 공간 안에서 진행될 수 있는 자체적인 컨텐츠 개발에도 힘을 쓰고 있습니다.